아, 어렵네. 돈가스 냉면이요? 돈냉? 나 돈냉은 먹어본 적 없어. 나 만두 냉면은 먹어본 적 있지. 만두 만두 플러스 냉면? 물만두집에서, 아, 그 냉면집에서 물만두 좀 많이 팔거든. 돈냉 생각보다 맛있음. <laughs> 돈가스도 맛있고 냉면도 맛있는데 당연하지 임마. <laughs> 애초에 돈가스랑 냉면 따로 먹잖아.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냉면 안에 돈가스가 들어가는 게 아닐 거 아니야. 돈가스 냉면, 냉면 위에 돈가스가 올라간다고? 진짜예요? 만두 냉면은 냉면 위에 만두 안 올라가는데? 갈비 냉면도 냉면 위에 갈비 안 올라가고? 그 님 이상한 집, 이상한 가게 간 거 아니야? 님 혐오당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보통 냉면에 뭐 하면은 다 따로 나와, 두 개 다. 나 한 번도 같이 나온 적 없어. 육삼냉면집도 고기 냉면 위에 고기 안 올라가 있어. 아, 그런가? 돈가스라 그럴 수도 있어. 왜냐면은 돈가스 나베도 있으니까 돈가스 파스타도 있고 그건 다 위에서 올라오더라고. 맨날 돈가스 위에다 올려놔. 그럴 수도 있긴 하겠다. 어? 어, 그러네. 어, 진짜 라면에 또 돈가스 넣는 이거 님이 넣은 거 아니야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, 진짜로. 돈가스 냉면이 진짜 냉면에 돈가스를 넣는다고? 왜? 육삼냉면은 고기 안 넣어주잖아, 여기에다가. 만두랑 냉면 시켜도 만두 안 넣어주고. 어, 그래? 아니, 왜냐면 육삼냉면도 이렇게 따로 주거든? 물냉이든 비냉이든 간에. 그리고 냉면에 만두 이것도 다 따로 주잖아. 냉면에는 순수하게 고명만 올라가거든 보통. 근데 여기서 돈가스 만두를 돈가스 냉면을 쳐볼게. 씨발 뭐야, 돈가스 냉면은 무조건 올리네. 야, 이거 왜 왜 왜야? 왜 왜 왜 왜 왜 왜 왜 그러는 거야? 이러면 튀김옷 국물 잔뜩 머금어가지고 눅눅해지는 거 아니야? 왜 왜 왜 왜 왜 왜 올리는 거야? 아니, 돈가스 이 새끼는 장난 아니네. 아니, 돈가스가 근데 특이 그래. 맨날 그 뭐 카레 돈가스 아니면은 뭐 돈가스 나베 아니면 돈가스 뭐 뭐 크림 파스타 뭐 아 뭐 돈가스 막 뭐 토마토 스파게티 이런 거 있거든. 꼭 위에다 올려놓더라고.
돈까스는 이제 고명이 돼버렸나봐. 얘는. 얘는 이제 얘는 이제 반찬이야, 반찬. 얘 메인 메뉴가 아니야 이제. 아니 진짜 올려주는구나, 돈까스를 위에다가. 아니 맛이 없을 것 같진 않아. 맛이 없을 거, 맛이 없어질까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비주얼이 조금 쇼킹하시다? 난 냉면에 뭐 오이, 오이랑 그리고 뭐 그 뭐 무 같은 거 있잖아, 시큼한 무? 그거하고 막 뭐 참깨하고 계란하고 뭐 이런 거 말고 올라간다는 상상을 안 해봤어. 비주얼이 좀 무섭긴 하잖아. 아, 상당히 폭력적이긴 하다. 비빔냉면이면 또 인정하겠거든? 근데 물냉에다가 돈가스를 넣어버리니까 상당히 무섭네. 아니 봐봐, 여기 지금 여기 위에는 국물 안 닿아가지고 지금 튀김은 바삭바삭해 보이잖아. 근데 여기는 지금 이미 <laughs> 절여졌다니까? 이미 냉장고에서 지금 막 한 시간 있, 있던 것 같아. 지금 여기 완전 눅눅해 보여 진짜로. 오늘 쪽갈비 먹고 돈냉 먹자고? 내가 돼지냐? 아 싫다. 야단해. 관련 검색어에 왜 박지성 피카츄 돈가스 나오냐? 뭔데 이거? 이거 왜 나오는데?